여러분 안녕하세요. 꼬수진입니다. 네, 오늘 이 강 왕초보 베트남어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 강에서 어떤 내용 배웠는지 복습부터 하도록 할게요. 기초 중에 기초라고 했어요. 이다, 라인데요. Chỉ là mai, chỉ là mai라는 예문 공부했었죠. 자, 두 번째로는 반면에 그런데 라는 표현으로 còn 해서 còn em, còn em 공부했었습니다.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일 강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이 강은요. 이 사진 좀 봐도 돼요? 라는 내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역시 두 가지 표현인데요. 뭐뭐 해도 되나요? 무엇 무엇이 가능한가요? 라고 해서 허락을 구하거나 가능성을 묻거나 부탁을 할 때 사용하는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문형 공부해 보도록 할 거고요. 뭐뭐 또한 역시에 해당하는 cũng, cũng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회화 내용을 한번 미리 볼까요? 이 사진 좀 봐도 돼요? 나도 가족 사진이 있어요 인데요. 자, 빨간색으로 표시된 단어 보도록 할게요. 이 사진을 보다, 돼? 하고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돼요 라고 표현을 했고요. 나도 가족 사진이 있다라는 것은 어, 나 가족 사진 있는데 어, 저도 있어요 해서 앞서서 말한 절에 대한 내용이 동일하게 뭐뭐하다라는 표현으로 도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자, 우리 오늘 첫 번째 표현으로 가능성을 묻고 허락을 구하고 부탁을 하는 의문문 형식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사진 좀 봐도 돼요? 라고 허락을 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허락을 구할 때 베트남어로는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정말 간단하게 문장 맨 끝에 được không을 사용합니다. 그럼 문장 앞에는 뭐 어떤 말을 하냐? 나 이 사진을 보다 라고 말을 하세요. 나 이 사진 보다. 가능해? 오케이? 라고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면 되겠죠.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인데요. 한번 우리 예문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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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읽고 계신 거죠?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자, 여기서 보시면 được không을 빼면 이 문장은 평서문입니다. 정보를 전달하는데요. Anh, 나는, xem, 보다. 뭐를요? Ảnh, 사진이기는 한데 này, 이 사진을 보다. 나 이 사진 봐 라는 평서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는 허락을 구해야 되니까 나 이 사진 봐도 오케이? 해야 되니까 được không을 문장 맨 끝에 붙여주는 거죠. 사실은 được이 그냥 혼자서 단독적으로 사용되었을 때는 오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케이? 라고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không을 붙여서 được không, 오케이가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보고 이 문장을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가능해요? 돼요? 먼저 만들어 볼게요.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뭐가 가능해요? 이 사진 가능해요? Ảnh này được không? Ảnh này được không? 나 이 사진 봐도 돼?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좋습니다. 자, 그러면 được không, okay에 해당하는 의문문 형식으로 두 가지 예문 만들어 볼게요. 나 이거 먹어도 돼요? 라고 허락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 나는 이것을 먹다 라는 평서문을 넣으면 되겠죠. 먹다는 베트남어로 ăn, ăn, smile 한 다음에 ăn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뭐를 먹어요? 이것을 먹어요. 지시사를 넣고 이것이라는 사물을 지칭하는 단어로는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인데요. 이것을 먹다, ăn cái này, ăn cái này. 그러면 나 이거 먹다. 오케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Anh ăn cái này được không? Anh ăn cái này được không? Anh ăn cái này được không? 다시 한번 Anh ăn cái này được không? 우리 어휘를 조금 더 많이 공부를 한다면 나 이거 마셔도 돼요? 나 이거 봐도 돼요? 나 이거 뭐 해봐도 돼요? 등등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예문으로는요. 나 이거 마셔도 돼요? 입니다. 마시다는 베트남어로 uống, uống. 근데 뭔지는 모르겠어. 근데 내 앞에 가까이에 놓인 사물을 가리키면서 이거 마시, 마시다. 오케이? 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Uống cái này, 이것을 마시다. 여러분들이 한번 화면을 멈추시고 이 문장을 아까 나 이거 먹어도 돼요랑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Anh uống cái này được không? Anh uống cái này được không? Anh uống cái này được không? 좋습니다. 네, 두 번째 표현으로 우리 được không, 허락, 부탁을 하는 의문문 형식을 공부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được은 오케이라고 단독적으로 활용이 되는데 được 다음에 không이라는 단어를 붙여서 오케이가 된 건데요. 우리 첫 번째 표현, 가능해? 해도 돼? 라는 표현 공부했고요. 두 번째 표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표현으로는요. 나도 가족 사진이 있어요 입니다. 우리 도라는 단어를 빼보도록 할게요. 나 가족 사진 있어요 라는 일반적인 문장입니다. 자, 그런데 도를 딱 주어 옆에 붙이니까 나 역시 가족 사진이 있다 라고 해서 선행된 어떤 문장이랑 같이 역시 뭐뭐 하다를 만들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우리는 이 도에 해당하는 단어를 cũng, cũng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주어 바로 다음에 붙어서 나 역시, 당신 역시, 우리들 역시 뭐뭐 하다라고 뒤에 서술어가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다시 읽어볼게요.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다시 한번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여러분들만 네, 여기에서 아주 신기한 베트남어에 이제 너무 복잡해요. Anh 나왔고요. Ảnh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알려드리면 어, 부작용이 하나가 있는데요. 선생님 더 복잡해졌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꼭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Anh은 인칭 대명사, 나를 표현할 수도 있고 상대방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Anh이라고 성조가 딱 붙어버리니까 사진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읽을 때 주의하셔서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이라고 발음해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이 문장 역시 단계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시 cũng인데요. 나 역시 해서 주어와 딱 짝꿍이 돼서 붙는다고 했어요. Anh cũng, anh cũng. 근데 뭐가 있대요? Anh cũng có, 나 역시 있다. Anh cũng có, 뭐가 있어요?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가족 사진이 있다. 그래서 cũng은 주어 옆에 딱 붙어서 주어 역시, 주어 또한으로 해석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cũng을 활용해서 우리 두 가지 예문 만들어 볼게요.
나도 하노이에 살아요. 도를 빼면 나 하노이 살아요. 나도 하노이에 살아요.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살다는 sống, sống, sống입니다. 그럼 하노이에 살아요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Anh cũng sống ở Hà Nội. Anh cũng sống ở Hà Nội. Anh cũng sống ở Hà Nội. 자, 하노이 역시도 지명인데 성조가 있습니다. 하노이, 하노이. 강 하자에 안 내자를 써서 강 안으로 흐르는 도시라는 아주 로맨틱한 뜻을 가진 지명이에요. 하노이. 근데 하노이에서 산다 만들어야 되는데 에서라고 장소를 표현할 때 in 또는 at에 해당하는 전치사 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살다 하노이에서 인데 나도 사는데 해서 주어 옆에 딱 붙여서 Anh cũng sống ở Hà Nội. Anh cũng sống ở Hà Nội. 다시 한번 Anh cũng sống ở Hà Nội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예문으로는요. 나도 커피를 마셔요 입니다. 나 커피 마셔. 어, 나도 커피 마시는데 라는 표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럼 커피는 뭘까요? Cà phê, cà phê. 베트남에는 커피숍과 커피가 달라요. 근데 우리 말에서는 야, 카페 가자. 어, 커피 마시러 가자. 커피와 카페가 동일하게 사용이 됩니다. 근데 베트남어로 커피를 cà phé라고 하는데요. 마시다라는 동사 우리 이미 배웠습니다. 마시다는 uống, uống. 근데 뭐를 마셔요? Uống cà phê. 그러면 나 커피 마셔요 생각을 해보시고 나도 커피 마셔요 한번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정답 한번 확인해 보세요. Anh cũng uống cà ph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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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두 가지 표현 우리 배워봤는데요. 앞서서 살펴본 회화를 베트남어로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사진 좀 봐도 돼요? 허락을 구해야겠죠? 오케이? 생각을 하시면서 문장 끝에 được không 넣어보도록 할게요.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돼요. 오케이. 대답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 제 가족이에요 라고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Được ạ.
Được ạ. 오케이. 가능합니다. 해줬고요. Đây là gia đình em. Đây là gia đình em. Là 동사 이미 배웠고요. Đay는요, 영어의 this에 해당하는 지시 대명사입니다. 이것은 이다. This is를 đây là로 표현한 거예요. Đây là gia đình em. 어, 여기는 이것은 제 가족이에요 라고 가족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말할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Được ạ. Đây là gia đình em 했더니 어, 나도 가족 사진 있어 하죠. 나도 있어. 어떻게 표현할까요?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했더니 제가 봐도 될까요? 나 보다. 오케이? 라고 또 물어봐야겠죠. Em xem được không ạ? Em xem được không ạ? Em xem được không ạ? 라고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사진 좀 봐도 돼요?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Anh xem ảnh này được không? 돼요? 여기 제 가족 사진이에요. 제 가족이에요. Được ạ. Đây là gia đình em. Đây là gia đình em. 그러면 이것은 제 가족 사진이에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Được ạ. Đây là 이것은 일단은 뭐예요? 사진이에요. Đây là 여기다가 ảnh 넣어주세요. Ảnh gia đình em. 그랬더니 어 나도 가족 사진 있는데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Anh cũng có ảnh gia đình. 어 제가 좀 봐도 돼요? 오케이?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Em xem, em xem được không ạ? Em xem được không ạ? 라고 문장이 완성됩니다. 네, 오늘도 두 가지 표현 공부해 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오케이? 가능할까요? 해도 돼요? 부탁, 허락, 가능성을 물어보는 의문문 형식의 được không입니다. 두 번째로는 뭐뭐도 해서 cũng이라는 단어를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도 두 가지 표현을 공부했는데 단어를 더 많이 알고 우리가 연습을 더 많이 하면 좀 더 풍부한 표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 강에서 나온 단어들 간과하지 마시고 무조건 암기를 하시고 이 강에 오셔야지 더 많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 저와 함께 삼 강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